여러분, 이 음악 들어보셨습니까? 아, 한 번씩 들어봤었겠죠. 예. 아, 제 이, 지금 제 설교는 제, 제 블로그하고 블로그를 보면서 이제 보면은 더 이해가 잘 될 것입니다. 아, 이 노래는 아, 솔베이지의 노래라는 솔베이지의 노래. 예. 어, 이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우리 한국 그 가수가 이제 번역을 해서 노래를 부르기도 했, 했던 노래인데요. 아, 이제 페르킨트라는 희곡을, 이제 이 희곡은 그 입센, 입센 하면 생각나는 게 있죠. 입센 인형의 집, 유명한 이제 그런 그 작품인데, 그 당시에는 그 그 사람이 노르웨이의 작가입니다. 이 작가가 오막으로 된 그 희곡을 썼는데, 이 잘 알려진 노래, 솔베이지의 노래입니다. 아, 이 솔베이지의 노래의 주인공은 페르킨트, 이제 본래 이 희곡의 그 이름이 페르킨트라는 제목인데, 이건, 이건 남자 주인공을 의미합니다. 아, 이 주인공은 이제 아, 괴테에 나오는 파우스트 같은 그런 아주 몽상가입니다. 아, 이 페르킨트는 부잣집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이제 죽으면서 집이 쫄딱 망하고 엄마하고 같이, 어머니하고 같이 살게 되는데, 그 어, 어느 날 이제 그 솔베이, 솔베이지, 이제 솔베이지라는 말은요, 이제 영어예요. 근데 노르웨이 이름은 솔베이입니다. 솔베이. 이 솔베이한테 눈이 맞아가지고 아주 사랑, 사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솔베이는 너무 순수한 여자였어요. 근데 이제 이, 어, 페르킨트가 어떻게 시작이 되느냐 하면, 일막은 어, 결혼 잔치로 시작이 되는데, 이제 한번 음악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제 그, 어, 음악, 어. <laughs> 요, 요 음악은 아니고, 예. <laughs> 이건 뭐가 지금, 우리 도와준 사람하고 안 맞는데. 자, 이 음악, 이 음악이 잔치집입니다. 이 잔치집에서, 음, 잔치집에서, 어, 결혼식을 하는데, 이 솔베이지, 솔, 저기, 페르킨트의 친구가 결혼식을 하는데, 어, 그 페르킨트의 그 친구의 결혼식이 있는데 이제 그 결혼식에 누가 결혼을 하냐면 잉글리트라는 이제 그 아가씨가 결혼을 하는데, 이 잉글리트는 그 아버지 성화에 못 이겨서 이제 억지로 결혼을 하게 되는데, 결혼식 날 자기 창고에 숨어서 문을 잠겨, 잠궈버린 거예요. 그래서 페르킨트의 그 친구가 아, 페르킨트에게 이야기하기를 아, 네 잉글리트 좀 빼내와서 결혼식 하게 해달라 했는데, 페르킨트는 거기서 그 잉글리트를 빼내 가지고 와서 산으로 도망을 쳐버립니다. 그러니까 산에 가서 사는데 페르킨트는 금방 실증을 느끼고 맙니다. 그러다가 이 잉글리트를 버려, 버리고 산을 방황하는 도중에 아주 또 예쁜 처녀를 하나 만나서 사랑에 빠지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이게 곡입니다. 희곡 이야기니까 이 페르킨트가 그 여자를 알고 보니까 요괴, 요괴, 귀신이라는 거예요. 이 귀신의 딸인 거예요. 그래서 귀신의 아버, 그, 그 처녀의 아버지가 페르킨트와 결혼을 시키려고 했는데, 페르킨트는 이제 그 여자가 요괴인 줄 알고 도망치려고 하는데 도망을 치지 못하고 갇혀 있는데, 결국은 아침에 교회의 그 종소리로 인하여 이 요괴, 요괴의 그 마, 그 요괴의 집이 부서지고, 어, 페르킨트는 이제 탈출해서 집으로 돌아오고 옵니다. 그래서 집에, 집으로 돌아와서, 어, 솔베이하고 조금 삽니다. 조금 살다가, 어, 엄마, 어, 이제 나이든 어머니 집 그 오두막으로 이렇게 가서, 어, 어머니에게 이야기를, 어, 이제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굉장히 꿈이 많은 사람이다. 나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많은 돈을 벌이고 성공하고 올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하니까, 아, 엄마가 걱정, 걱정 어린 눈으로 아들을 바라보면서 그 엄마는 죽고 맙니다. 음, 그 이제 죽는 것도 아주 그 음악이 아주 그, 그 장엄한 그런 이제 그런 곡으로, 어, 어, 그렇게 돼 있는데, 어, 블로그에 가서 한번, 한번 들어 어, 보십시오. 그래서 이 페르킨트는, 어, 솔베이를 버리고 출세를 하려고, 어, 온 세상을 이제 떠나게 됩니다. 이제 그러다가 성공을 해서 모로코 해안에 도착을 합니다. 음, 지중해 모로코 해안에 도착을 해서, 아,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데, 이제 거기서 우리가 나, 다 하는 그 아, 아침의 모드, 모닝, 모닝 무드라는 그런 음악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그 음악이 우리가 잘, 잘 아는 음악입니다. 많이 들어봤죠?
예. 자, 그래서 이제 페르킨트 이 여기서 이제 근데 아, 여기 모로코에서 어, 또 사기꾼을 만나서 몽땅 털리, 털리고 맙니다. 그래서 이 페르킨트는 어, 다시 아라비아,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죠. 아라비아로 가서 무슨 행세를 하느냐 하니까 예언자 행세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막의 베두인족으로 가가지고 예언자 행세를 하니까 그 베두, 베두인족들의 그, 어, 그 족장의 에, 그 딸이 그 페르킨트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결혼, 결혼을 어, 하, 뭐 하려고 뭐 이야기를 하는데, 에, 근데 페르킨트가 거기서 또 어, 도망을 칩니다. 도망을 쳐서 이제는 어디로 가냐 하니까 미국 서부로 가서 어, 금광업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많은 돈을 법니다. 그래서 그 돈과 재물을 모아가지고 배를 타고 자기의 고국 노르웨이로 갑니다. 노르웨이로 가는데 노르웨이의 그 바로 앞에 자기의 그, 그 고국이 보이자 갑자기 풍랑이 불어서 배가 흔들립니다. 이 배는 그 금광과 그 보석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어, 침몰하고 맙니다. 그때 페르킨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주님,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페르킨트가 거기 난파선에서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갈 곳이 없어서 자기 옛날에 살던 어머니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집으로 간, 가서 갔는데 가서 보니까 어떤 여인이 거기서 바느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노래를 부르냐 하니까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성령 강림절 전야는 끝났어. 내 사랑 아무리 먼 곳에 있다지만 아직도 오고 싶지 않은가요? 고백했던 것처럼 기다릴게요. 언제까지나. 이런 찬양, 이런 노래를 부르는 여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페르킨트는 그 여자가, 그 여자를 보니까 자기가 젊어서 사랑했던 솔베이였어요. 그래서 페르킨트는 이 솔베이의 무릎에 누워서 죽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그 가운데 이 솔베이지의 노래가 여러 이, 여러분 이 곡에 있어서 이 희곡 안에서 솔베이지의 노래가 여러 번 연주가 됩니다. 여러 번 이제 불려지는데 마지막에는 조금 변주곡으로 이렇게 불립니다. 이제 그만 자거라 내 사랑스러운 아들아, 자장가를 불러주마, 너를 지켜주마. 아들아, 너는 종일 엄마 품에서 떠나지 않았어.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리라. 나의 기쁨. 아들아, 나는 너를 종일 안고 있어서 지쳐있구나. 아들아, 이제 그만 자거라. 내 사랑스러운 아들아, 자장가를 불러주마. 너를 지켜주마. 잘 자라 내 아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극이 끝납니다. 어, 여러분 이 페르킨트 이야기는요, 노르웨이의 그 설화를 바탕으로 했다고 합니다. 또 어떤, 어떤 사람들은 어, 그 독일의 문호 어, 괴테가 쓴 파우스트를 또 이렇게 각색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페르킨트는 천팔백 년대에 기록되었고 파우스트는 천칠백 년대에 이제 기록이 됐습니다. 그 당시에 중세의 그 황제, 왕, 왕들이 또, 어, 황제가 이 다스리던 그런 시대였던 것을 생각을 하면은, 어, 이야기가 귀했던 시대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 본래는 노르웨이의 전설도, 전설도, 전설이라기보다는, 어, 독일의 어떤 이야기라기보다는 그 이전의 이야기가 있었어요. 이 이야기의 원조는 누구냐 하면 예수님이었어요. 오늘 우리 읽었던 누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어느 날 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 유산 주십시오 해가지고 그 아들은 아버지에게서 유산을 분배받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납니다. 거기서 허랑방탕을 해서 쫄딱 망하고 맙니다. 그래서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취업을 했는데 그 취업한 그 집에도 제대로 먹을 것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 흔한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 그, 그 흉년에 먹는 쥐엄 열매조차도 어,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아, 내가 여기서 굶어 죽느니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자 해가지고 자기의 마음을 돌이키고 아버지에게로 돌아갑니다. 가는데 아직 아버지 집에 도착을 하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이 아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자 아버지가 나와서 그 아들을 맞이하면서 종들에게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제사를 준비해라 그러고 그 아들에게는 신발을 신기고 옷을 입히고 어, 그러면서 목을 어긋맞고 맞이합니다. 여러분, 이게 아, 굉장히 아름다운 이야기죠. 예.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그림으로 나타낸 사람이 있습니다. 예, 제 블로그 가서 한번 보십시오. 그림으로 돌아온 탕자, 렘브란트의 그림입니다. 여러분, 렘브란트는 우리 앤드리, 앤드류의 고국인, <laughs> 앤드류의 조상들의 고국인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의 그 유명한 화가가 있었죠. 렘브란트와 빈센트 고호가 유명한데, 이 렘브란트가 이 돌아온 탕자를 그렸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그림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에 대한 해설이요, 유튜브에 한번 보십시오. 너무 많습니다. 영어로 된 거 너무 많아요. 그래서 렘브란트가 어떤 사람? 앤드류, 앤드류, you know who is Rembrandt? 어. 자, 이 렘브란트는요, 아주 그 이 미술의 소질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젊어서 독학을 해서 자기의 고유한 그 분야를 개척을 했습니다. 음, 개척을 해서 자기가 첫 번째 대작으로 그린 그림이 야경이었어요. 야경. 영어로 뭐죠? Night Policeman인가? <laughs> 영, 어, 야경. 그러니까 야간 경찰이라는 그 그림을 그렸는데 그 당시에 이때 나이가 서른여섯 살인가 됐어요. 어, 인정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 그렇게 대작이 그 당시. 그리고 또 그 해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가 죽어버렸습니다. 굉장히 앤드류는 상심에, 저기, 그 렘브란트는 상심에 찼지요. <laughs> 예, 상심에 찼는데 그래도 굴하지 않고 그림을 그렸는데 이 렘브란트가 주로 그린 그림은 자화상이었어요. 자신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렘브란트를 검색해 보면요, 자기 얼굴에 여러 모습들이 나오는데, 근데 여러분, 렘브란트가 그린 자화상, 자화상이 제일 마지막에 그린 자화상이 무슨 자화상이냐니까 이 돌아온 탕자였습니다. 여긴 자화상에 얼굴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화상 한번 보십시오. 저 블로그 한번 보십시오. 자화상에 얼굴이 없는데요. 예. 여러분 여기 탕자의 한 모습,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걸친 누더기를 한번 보십시오. 벗겨진 왼발, 왼발은 상처투성이죠. 아, 오른발은 다 닳지 않은 그 신발 그 자체 같, 같습니다. 머리는 죄수처럼 삭발이 돼 있고 얼굴은요, 가만히 보면요, 이 렘브란트가 아, 마치 자궁에서 갓 태어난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그린 것 같습니다. 예. 예, 탕자는 아버지의 사랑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또 아버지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눈을 지그시 감고 아들의 등을 만집니다. 그죠? 아, 아들을요, 눈으로 확인하는 게 아니고 가슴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늙었지만 그, 그 밝은 얼굴은 한없는 자비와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그 은발에 정리된 수염은 아버지의 인품을 그렸, 그렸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무슨 옷을, 무슨 색깔 옷을 입고 있죠? 붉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여러분, 붉은 옷은 제가 해설을 안 해줘도 알겠죠. 자, 어루만지는 아버지의 손을 한번 보십시오. 그 손이 다르게 그려져 있습니다. 왼손은 힘줄이 보이는 남자의 손, 오른손은 매끈한 어머니의 손입니다. 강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왼손은 강하고 근육질이며 오른 그 손가락들은 아들의 등과 어깨를 감싸고 있습니다. 오른손은 부드럽게 얹혀 있어 안도감과 위로를 줍니다. 전체적으로 어두운 이 그림의 빛은 어디에 모여 있냐 하니까, 그림 보면 전체적으로 어둡잖아요. 근데 가장 밝은 곳이 뭐냐면 아버지의 손이 있는 아들의 등입니다. 이 아들은 아버지의 곁을 떠나, 고국을 떠나, 집을 떠나 방황했던 아들은 이제 돌아왔는데, 빈털터리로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모든 것을 다 용서하고 맞아주는 거예요. 페르킨트가 세상에서 온갖 일을 하고 많은 성공을 하고 그 성공을 모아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오다가 모든 것을 다 파도에 잃은 것처럼 마치 이 아들, 이 아들은 성공도 못했습니다. 그죠? 여러분, 우리가 성공해도 성공하지 못해도 중요한 것은 뭐냐?
아버지 집에 오는 거예요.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 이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훌륭한 아버지가 아닌데, 예, 여러분 저도요 한때는요 제 아버지가 저희 가정사가 좀 복잡해서요 아버지를 싫어했던 정도가 아니라 증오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저를 낳아준 생명의 <laughs> 연결자가 아니라 제 원수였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이들을 낳으면서 저도 좋은 아버지가 되려고 노력을 해서 아이를 낳죠. 그래서 저는 훌륭한 아버지로 젊은 훌륭한 아주 강한 손의 그 <laughs> 아버지로 우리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막 외국에 여행도 보내고 막 도전도 시키고 그랬는데 아이들이 좀 커서 이렇게 보니까 아, 나 역시도 훌륭한 아버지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깨닫고 지난 한 오, 육 년 전부터는 제가 좋은 아버지 되기를 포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하나 소원이 있는데 이 아이들에게, 바로 우리 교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요. 진짜 아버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돌아갈 아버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매일 매일 고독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 고독하죠, 여러분? 언제 고독합니까? 매일, everyday. 예. 잠자기 전에 고독합니다. 그렇죠? 예. 뭐 저는 제 아내가 있어서 그래도 이야기를 하면서 잠이, 잠이 드는 그런 날은 또 덜 고독하지만 어떨 때는 제가 부부싸움하고 등을 돌아놓을 때는 진짜 외롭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나이가 들, 드니까 저희 우리 어머니 여기 이제 구십을 바라보는 어머니가 계시지만 과연 이때 예, 내가 먼저 죽거나 내 아내가 먼저 죽거나 그러면 남겨진 사람이 누구와 같이 잘 것인가? 내가 여러분 성공해도 내가 실패해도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페르킨트의 마지막 노래요. 여러분, 이 노래 제가 노르웨이어를 모르기 때문에 이게 원어로 못 듣는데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인제 그만 자거라 사랑스러운 내 아들아, 자장가를 불러주마, 너를 지켜주마. 내 아들아, 너는 종일 엄마 품을 떠나지 않았어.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리라. 나의 기쁨이여. 아들아, 나는 너를 종일 안고 있어서 지쳐있구나. 아들아, 이제 그만 자거라. 내 사랑스러운 아들아, 자장가를 불러주마. 너를 지켜주마. 잘 자라. 어서 자거라. 그 나라로 가거라. 내 아들아. 제가 노르웨이어하고 영어하고 번역이 됐는데 우리말로 잘 번역이 안 돼서 제, 제가 좀 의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가 오늘 아들로서 이 예배에 왔습니다. 아들로서 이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돌아갈 곳이 있습니까? 제 인생에 이 지금이 제, 제 제일 황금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나이에, 제가 젊어서가 아니라 이게 이제 육십을 바라보는 이 나이에 제가 지금처럼 행복한 때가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내가 나이가 더 들어도 돌아갈 곳이 있다라 이 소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여기는 우리 아이들, 이 젊은 사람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했죠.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아, 주보, 주보에 그렇게 기도했죠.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곁에 함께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갓난아이의 숨결을 기뻐하는 어머니처럼 매일 늘 내 옆에 계시는, 계심을 감사합니다. 교만하여 화려한 길을 간다고 할 때도, 내가 길을 벗어날 때도, 내 숨이 끊어질 때도 부드러운 그 아버지의 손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 주님이여, 그렇게 제가 기도했죠. 그래서 제가 이 찬양하다, 이, 이, 이제 이, 이 설교를 하다가 오늘 찬양을 뭘 할까 하는데 제가 젊을 때 불렀던 초리 노래가 있었어요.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나는 이게 여기보다는요, 옛날에 그게 뭐예요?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여러분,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그 마음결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마음결을 새벽마다 느끼고 감상하고 감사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시대인데 여러분, 흉년일까요? 풍년일까요? 여러분, 영적으로는 이 코로나 시대가 풍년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은요, 교만해가지고 아버지 곁을 다 떠났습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를 증오하면서 떠났어요. 어. 다 망나니들이, 망나니들이었어요. 그런데 예, 야곱이 살던 그 이스라엘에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아들들이 부자인 아버지 곁으로 하나 둘 다 모였습니다.
여러분, 풍년을 맞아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흉년을 맞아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그동안 뭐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많은 여행을 하고 또 많은 설교를 하고 저작물들을 만들었지만 단 하나 감사한 것은 내가 돌아갈 곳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그 장례식 때 부르는 그 찬양이 저는 너무 은혜스럽습니다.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laughs> 하늘나라가 있다. 아버지 곁이 있다. 그래서 우리 아까 그림 한번 보십시오. 이 아들은 아버지의 품에서 갓난아이처럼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경험을 어디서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 이 나이에 이런 감동을 어떻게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제 친구들은 하나둘 이제 은퇴해서 산다면서 어 뭐 이런 그런 뭐 이제 카톡을 보내오는데, 에, 여러분, 이 은퇴해서 갈 데가 없었던 쓸쓸한 친구들, 그래서 온 산야를 자전거를 타고 여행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예, 저는 하나님 품 안에서 마음껏 여행을 하고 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아버지가 있다는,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것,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갈 곳이 없는 그런 고아가 아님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주님 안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아까 제가 불렀던 그 찬양 아버지, 그 찬양.